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이거 다 이거.
어? 갔다.
어, 놀랬다.
어, 응?
아니, 그냥 오는 것도 아니고 으르렁거리면서 오잖아. 아, 놀래라. 아, 가슴 쿵쾅.
안녕하세요. jungnamivlog 중남입니다.
안녕하세요, 짱입니다.
오늘은 쩡이하고 남산제일봉 등산 왔습니다. 여기는 청량사입니다. 합천 청량사 주차장이고, 뒤에 보면은 청량도 탐방로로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사십구 분입니다. 한 집에서 한 여섯 시에 나와가지고 이제 도착하고 이제 올라가려고 합니다. 오늘 또 즐거운 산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량동 탐방로로 렛츠고!
고!
아, 힘들어. 아, 힘들다 말이 계속 나오는데.
오랜만에 큰 산 타잖아.
아,
그럴 수밖에 없지.
아, 아, 여 앞에 전망대가 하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오, 저 위로 막 이쁘고, 바람이 이쁘고, 야, 이게 돌도 보이고, 매화산이 돌이 멋있거든요. 저 매화산인데 남산제일봉도 참 바위가 이쁘지 싶은데. 오, 저, 저쪽에 다 보이네. 등산하는 저쪽에 다. 야, 저도 완전 바위가 멋지네. 아, 시원하다. 지금 아침에 일찍 출발해 놔놓게 여덟 시 삼십칠 분입니다. 여덟 시 삼십칠 분인데, 아, 시원하게 바람도 불고 좋습니다. 찌도 좋지?
좋아요. 와, 바위 너무 이쁘다. 둘, 셋. 아, 귀엽다. <laughs>
뺑뺑하다.
와, 뭐야, 너무 예쁘다.
어, 오늘 날씨 정말 좋다. 진짜 잘 왔다.
아이고,
내가 이름을 모르겠다.
이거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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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음,
위에 가위 맞지?
그렇네. 이게 주먹이야? 아, 이게 주먹이야?
여기 있네.
아, <laughs> 아, <laughs> 맞네.
보이냐?
응. 손,
잠깐만, 또 있어. 주먹.
주먹.
네, 맞아.
이렇게. 응.
하나, 둘. 저거 정상이가? 아니네, 저 뒤에 또 있네.
어, 저 올라가야 돼. 저 정상이야.
아, 나는, 나는, 여기가 정상인 줄, 여기가 아니고, 저쪽에, 저쪽에, 첫째 계단이 또 있네.
아니야. 그래.
여기가 아니네.
응.
아, 맞네. 자, 여기 중남이하고 저기밖에 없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드디어 첫째 계단이 나왔습니다.
응. 포즈 한번 취해주세요. 중남이 모델. <laughs> 어, 멋있다. 바우가. <laughs> 바우가 멋있다. 좀 많이 빡시네요.
정상입니다. 제일봉 정상석이 보입니다. 자, 중남이 쩡이 이제 정상석 구경하고 사진도 찍고 이제 하산합니다. 왔던 길로 원점 회귀합니다. 원점 회귀했다가 저 대추골 쪽으로 가면 또 파전에도 동동주 맛있는 동동주가 있다고 해가지고 쩡, 어, 쩡이가 사준답니다.
구기자 동동주.
한 잔. 또 그 파전하고 동동주 한 잔 먹으러 가겠습니다.
사줄게.
자, 하산합니다. 하산, Let's go.
좀 이따 만나요.
Let's go, let's go. 중남이하고 쩡이하고 하산하고 있는데, 아, 길이 너무 이뻐가지고 카메라를 다시 꺼냈습니다. 아, 길이 너무 이쁩니다.
날씨도 너무 좋아.
아, 바람이 불어가지고, 아, 지금 폭염인데, 아, 바람이 너무 불어가 시원합니다, 지금. 바람 조금 많이 불면 정말 춥습니다. 현재 시간이 열두 시 이십 분. 아, 두 시간 조금 더 덜 걸린 것 같은데, 중남이하고 정이하고 하산 이제 완료했습니다. 탐방로 입구입니다. 날씨가 오늘 좀 일찍 출발해서 그런지 바람도 많이 불고 선선하고 시원하게 등산했는 것 같습니다. 한여름에 안전하게 이제 하산했으니까 쩡이가 저 돼지골에 가면은 맛있는 파전하고 동동주 있답니다. 오미자 동동주 있다고 한 잔 받아준다 해가지고 이제 돼지골로 이동하겠습니다. 어, 파전하고 동동주 맛있으면은 또 뒤에 영상을 잠깐 남겨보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즐거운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인사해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정이가 그 저번에 왔었다 하니까 사장님이 서비스로 묵을 주셨습니다.
구기자, 구기자.
아, 오미자 나타났다.
구기자, <laughs> 구기자.
오미자.
어, 구기자?
구기자. 오미자 아니고 구기자.
오미자 아니다, 구기자.
구기자야.
어.
파전 나오기 전에 묵으로.
맛있어요?
음. 아, 엄청 시원하다. 시원하다, 완전히. 얼음 물이다.
동동주 맛은 어때?
시원한 맛있는데?
맛있어?
깔끔하네.
깔끔해?
얼음이 둥둥 떠서 시원하다, 완전. 음. 오. 오케이.
어, 오늘 다 먹어. 다 중남이 거.
아, 동남이 거.
응, 다 중남이 거. <laughs>
중남이.
너무 행복해하는 거 아니야?
엄청 시원하다.
<laughs>
아.
아헤이.
오, 파전이 나왔습니다. 뭐 이것저것 많이 들어갔다. 버섯도 들어가고, 뭐 당근도 있고. 음, 맛있다.
<laughs> 잘 먹으니까 좋네.
음, 맛있어.